안구돌출과 긍정적인 생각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긍정의 힘. 저는 고질적 눈질환 치료 책 4권을 저술하고 30년째 고질적 눈질환 치료를 하고 있는 눈사랑한의원 원장 강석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구돌출은 염증성, 비염증성, 자가면역 질환으로 인한 갑상선 기능 항진으로 인한 안병증, 그레이브스병이라고 합니다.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서 봅니다. 이제 염증, 눈에 있는 6개의 근육이 염증이 생겨서 눈을 밀어내서 오는 염증성. 두 번째는 비염증성. 눈에 있는 안근에 이제 혈액순환 장애로 인해서 눈이 붓고 또 눈을 밀어내는 증상. 세 번째는 자가면역 질환으로 내가 나를 공격하는 갑상선 기능 항진으로 인한 독소가 눈을 공격하면서 눈에 있는 근육이 부풀어 올라서 눈을 밀어내는 갑상선 기능 항진으로 인한 안병증. 주로 20대에서 50대 여성 사이에 많이 발생됩니다. 신경이 예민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또 간에 화가 많은 분들, 또 심장이 이 화가 있으신 분들, 속을 많이 끓이거나 걱정, 불안, 근심, 또 스트레스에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거나 스트레스 속에 긴장 상태에서 있는 분들이 많이 생깁니다. 주로 눈이 이제 밀려나면서 눈도 돌출될 뿐만 아니라 마이봄샘 위에 30, 40개 마이봄샘, 아래 20, 30개의 마이봄샘, 기름샘이 압박받으면서 기름이 분비가 안 되면서 안구건조가 심하고 눈이 충혈되고 또 눈이 뻑뻑하고 심하면 사시, 복시, 또 더 심하면 시력 저하, 시력 장애까지도 발생할 수가 있는 증상. 갑상선 안병증은 이제 염증기와 비염증기로 구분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염증기에는 막 눈이 돌출되고 심장도 뛰고 맥박도 빠르고 열도 나고 화도 나고 증상이 굉장히 심합니다. 염증기가 가라앉으면 비염증기, 이제 비활동기로 들어가게 되면 주로 나타나는 증상은 눈이 돌출된 상태, 또 자고 나면 눈꺼풀이 많이 붓는 상태, 또 안구건조가 있는 상태. 그래서 두 단계로 구분해서 치료를 이렇게 하게 되는데 염증기 치료법 또 비염증기 치료법이 다릅니다. 염증기에는 당연히 염증을 치료하는 약이 많이 들어가게 되고, 비염증기에는 이제 원인 치료, 또 눈꺼풀이 부종이 있으면 부종 치료하는 치료, 또 돌출된 거에 대한 원인. 돌출된 원인이 간열, 간이 뜨거운 해독이 안 된 뜨거운 상태. 그래서 해독이 안 된 뜨거운 피들이 심장으로 가서 눈으로 가서 해독이 안 된 뜨거운 피가 눈을 안근을 비대해서 눈을 밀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초창기에는 청열 해독법을 많이 씁니다. 열과 독소를 없애면서 간에 있는 뜨거운 피를 식게 하고 독소를 해독하는 방법. 비염증기에는 이제 눈꺼풀 부종이라든가 안구건조라든가 또 그런 분들이 이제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또 신경성 위장증후군이 있을 경우에는 그런 것도 같이 치료를 하게 됩니다. 사람은 60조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고 사람을 세포를 쪼개고 쪼개면 입자이자 파동인 퀀텀이라는 아주 미세한 입자입니다. 사람이 관찰할 땐 입자고 사람이 관찰하지 않으면 파동의 형질을 띠는 입자이면서 파동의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우주의 만물은 보이는 거와 보이지 않는 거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이는 입자, 보이지 않는 에너지. 사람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이는 육체, 보이지 않는 마음과 정신, 영적인 존재, 또 에너지적인 존재. 사람이 임종을 지켜본 분들이 있을 겁니다. 사람의 임종을 지켜보다 보면 숨을 쉬고 우주와의 소통이 이루어질 때는 몸이 부드럽습니다. 근데 우주와의 소통이 끊어졌을 때, 숨을 멈췄을 때는 심정지가 되게 되면 경직이 돼버립니다. 딱딱하게 굳어지고 막 진짜 카데바라는 탄력이 없는 굳은 조직이 돼버립니다. 숨이 멈추는 순간 경직이 일어난다는 거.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에 경직이 일어납니다. 혈압이 오르고 당이 오르고 맥박도 빨라지고 눈도 충혈되고 독소들이 막 생겨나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1400종의 유독가스가 머리, 몸을 다 시꺼멓게 이 독소들로 피가 오염됩니다. 눈에는 중심성 망막염이 생기게 되고 여자 같은 경우는 시신경염이 생기게 되고 안압도 오르게 되고 머리도 아프게 되고 그러면서 스트레스는 공격하거나 도망가거나 두 가지입니다. 스트레스에 대해서 맞서 싸우거나 스트레스를 이길 수 없으면 그냥 속으로 간직하거나 내가 도망가 버리는. 그러면서 몸에서 일어나는 반응은 입자이자 에너지적인 존재인데 에너지가 다 떨어집니다. 그러면서 입자화됩니다. 이렇게 굳어집니다. 신체가 굳어지게 되고 딱딱하게 되고 멍울이가 생기게 되고 멍울이가 생기게 되고 안근도 비대되면서 딱딱한 멍울이들이 많이 생깁니다. 내가 멍울이가 많다, 내 몸에 멍울이가 많다. 그러면 지금 저진동 상태, 저에너지 상태, 저주파 상태, 에너지가 낮은 상태입니다. 에너지가 낮은 원인은 스트레스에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에너지가 높은 상태가 되지 않고 낮게 됩니다. 걱정, 불안, 근심, 스트레스, 불안, 이건 에너지를 낮게 합니다. 에너지를 저기압, 너 왜 저기압이야? 오늘 기압이 낮네? 오늘 날씨가 잔뜩 흐렸네? 오늘 왜 이렇게 찌뿌둥하니? 자연의 현상과 마찬가지입니다. 자연이 기압이 낮으면 구름이 끼고 뭔가 저기압이고 뭐 몸도 찌뿌둥하고 그러듯이 사람 몸도 저기압이 됩니다. 스트레스가 상태되면. 그러면서 형체화됩니다. 숨이 끊어지게 되면, 숨이 약하게 되면 딱딱하게 되듯이 몸이 약할수록, 우리가 건강한 몸은 맥파가 이렇게 뛰어야 되는데 심장 박동이 이렇게 뛰어야 되는데 몸이 약할수록 이게 느려집니다. 느려지면 몸이 굳은 조직이 생깁니다. 딱딱하게 굳어지게 되고, 안근도 마찬가지입니다. 안근이 딱딱하게 돌출돼서 만지면 막 딱딱해집니다. 그러면 약물치료, 침치료와 함께 자기 에너지를 높이는 치료를 해야 됩니다. 에너지를 높이는 치료는 고양된 감정입니다. 여기 앞에 고양된이라는 말이 뭐냐면 감정 상태가 높아야 됩니다. 높은 상태의 에너지는 항상 감사합니다, 칭찬하고 감사하고 사랑하고 기뻐하고, 스트레스의 반대말은 사랑과 감사합니다. 내가 너무 저주파다 그러면 항상 웃는 얼굴, 웃는 얼굴, 감사합니다. 친절하게 하는 말, 이쁜 말. 스트레스 받을수록 더 아름다워지려고 노력하고 더 이뻐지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강한 것은 얼굴을 찡그리고 화내는 게 강한 게 아니라 웃는 게 가장 강한 겁니다. 가장 아름다운 얼굴도 웃는 얼굴입니다. 어떻게 강한 게 왜 몸이 딱딱하고 이렇게 굳어지고 막 이런 막 눈 쫙 찢어지고 막 화 잘 내는 사람이 강한 것이 아닙니까? 아닙니다. 진짜 강함은 내유외강이란 말처럼 이 항상 부드러움이 강한 것보다 뻣뻣한 것보다 강한 겁니다. 강한 것은, 뻣뻣한 것은 에너지가 낮은 상태입니다. 그런 상태는 어디 탁 부딪히면 깨져버립니다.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딱딱하게 굳어지는 상태, 그것이 종양이 되고 암이 되고 돌이 되고 결석이 되고 몸이 물질화돼 가는 겁니다. 사람인데 물질화돼 가는, 내 몸에서 물질이 많아지는 겁니다. 물질. 부드러워야 되고 유연해야 되고 이 굳어지는 게 없어야 되는데 에너지가 낮을수록 종양, 물혹, 암, 딱딱한 돌멩이, 결석 이런 게 그러면 돌멩이만 없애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에너지가 너무 저주파, 저진동으로 깔려있네, 저에너지 상태로 살고 있구나. 그러려면 해야 되는 것이 긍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생각은 에너지가 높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에너지가 낮습니다. 자기 몸이 지금 딱딱하게 굳어졌다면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해야 됩니다. 이건 과학적으로 입증된 것이 긍정적인 생각은 플라시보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노시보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밀가루를 먹어도 약이 되지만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한테는 진짜 약을 먹어도 효과가 하나도 없습니다. 안 믿어. 모든 거 다 가짜야. 누구 말을 믿어야 돼. 아무도 효과도 없어. 진짜 치료를 해도 아무 효과도 없고 부정적인 사람은 손만 만져줘도 의사 가운만 봐도 낫습니다. 긍정적인 생각. 그 다음에 항상 고양된 감정. 고양된 감정은 저절로 잘 안 생깁니다. 항상 가만히 있으면 감정이 깔아앉습니다. 스스로 에너지를 의도적으로 높여줘야 됩니다. 웃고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할 일이 뭐 있어? 왜 이렇게 웃어? 웃는 게 아니라 얼굴 헬스하는 겁니다. 감사할 일이 뭐 있어? 왜 감사할 일이 없습니까? 저 해가 뜨고 저 지금 해가 지금 같이 누리지만 나를 위해서 해가 떴다고 생각해보면 얼마나 감사합니까? 지금 오늘 아침도 맞이할 수 있다는 게 지금 이 시간을 못 맞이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고 어젯밤에 죽어간 사람도 있을 텐데 내가 태어나서 오늘 아침 맞이했다는 걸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건 누군가가 농사를 졌기 때문에 농사 내가 <laughs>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감사할 일은 너무나 많습니다. 이미 갖고 있기 때문에 감사한 걸 못 느끼는 겁니다. 근데 그걸 느낄 수 있을 때 내 에너지가 높아가는 겁니다. 에너지가 높은 상태에서 사는 것이 천당에서 사는 겁니다. 같은 이 지구에서 살면서 천당에서 살려면 스스로 의도적으로 인식해서 에너지를 높여줘야 된다. 감정도 짜증나, 슬퍼. 가만히 있으면 <laughs> 자꾸 내려갑니다. 의도적으로 올려주려면 웃어야 됩니다. 칭찬해야 됩니다. 감사해야 됩니다. 고양된 감정, 그 다음에 말. 말은 창조를 하는 역할이고 말이 있으라 함이 있다. 그 말은 과학입니다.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서 오세요 이거 하고 말이 불친절하면 그 사람이 이 마음속에 덩어리를 만들게 합니다. 특히 무시하는 말. 무시를 한다는 말은 말 그대로 좋아하는 사람 한 번 더 보는 겁니다. 어서 오세요. 근데 무시, 보지 않고 말합니다. 어서 오세요. 똑같은 말입니다. 어서 오세요. 상대방은 여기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 사람은 자기 무시당, 왜 나를 안 보는 거야? <laughs> 봐줘야지. 사람은 보는 것을 원합니다. 보는 것은 에너지를 갖는 겁니다. 에너지를 주는 겁니다. 안 보는 거 무시. 뭐하니? 나도 사랑해. 뭐야, 사랑하는데 보지를 않는 거야. 사랑해. 웃기고 있네. 봐야지. 말. 그 다음에 행동입니다. 가장 중요한 행동. 웃고 웃는 것도 행동, 말하는 것도 행동. 딱 피고 내가 오늘따라 몸이 무거워 그러면 오히려 거꾸로 등 펴고 어깨 쫙 펴고 얼굴 웃고, 그럼 여기서 호르몬이 달라집니다. 행복 호르몬 나옵니다. 또 스트레스 받으면 1400종의 시꺼먼 이런 유독가스가 분비된다면 행복하면 1200종의 아주 향기로운 가스가 나옵니다. 우리가 그래 건강한 사람, 행복한 사람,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화장품을 안 발라도 향기가 납니다. 향기. 사람의 향기. 향기가 나네, 뭔가. 근데 막 짜증스러운 사람, 스트레스 속에 사는 사람은 화장품을 발라도 뭔가 이 악취, 뭔가 냄새가 안 좋습니다. 향기가 아니라 좀 안 좋은 냄새. 그 화장도 안 받습니다. 화장도 이렇게. 왜냐하면 세포들이 화장 싫어, 나 너 싫거든. 화장도 안 받습니다. 근데 사랑하면 그냥 화장도 잘 받습니다. 그냥 촉촉해서. 만약에 화장이 안 받으면 내 피부가 왜 이렇게 건조하지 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 내 안에 진동수를 높여야 되겠구나. 진동수가 낮아져서 얘가 좀 딱딱하게 굳어졌네. 얘가 피부가 좀 딱딱하고 건조해졌네. 진동수를 올리기 위해서 감정, 고양된 감정, 긍정적인 생각, 이쁜 말, 친절한 말, 항상 행동 좀 빠르게, 씩씩하게, 당당하게 웃는 얼굴, 고양된 감정, 의도적인 말, 의도. 의도하지 않으면 머리가 시킨 대로 살면 90% 부정적인 생각, 생존을 위한 생각, 생존만 위해서 우리 뇌는 작동을 합니다.
그런데 다행히 우리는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모든 거에 대해서 내가 즐거운 걸 선택한 거, 즐거운 감정을 선택할 건지 나쁜 감정, 좋은 걸 선택할 건지 나쁜 걸 선택할 건지, 좋은 생각을 할 건지 나쁜 생각을 할 수 있는지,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 Birth and death 사이의 초이스, 사람의 위대한 능력, 항상 초이스. 그래서 지식을 그렇게 중요하다고 여기는 겁니다. 지식. 뭘 알아야지 선택하지. 내가 뭘 모르거든. 알아야지 선택하지. 그래서 배우는 겁니다. 배움이 쌓이면 지혜가 되고, 지혜가 쌓이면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행하든 간에 실수가 없는 사람, 행복한 사람, 또 지혜가 쌓이면 에너지가 높은 사람이 됩니다. 왜냐하면 무식하게 되면 앞일을 모르기 때문에 항상 두려움과 걱정이 있습니다. 이거 혹시 하면 사기 안 당할까? 이거 혹시 하면 어디 뭐 앞일을 모르니까 두려운 마음이 항상 있고, 내가 모르니까 걱정도 많아집니다. 지식이 쌓이면 지혜가 숙성되고, 지혜가 숙성되면 미래를 내가 만들어간다는 자신감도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의 결과가 이루어지지 않았어도 참을 수 있고 과정과 결과를 믿을 수 있는 믿음, 끈기가 생기게 됩니다. 화이팅!